나 갑자기 추락. 저 게임 여기까, 여기까지만 하면 안 될까요? 아, 여기서 또 멀쩡히 음악이 나오는 것도 소름 끼쳐. 여기도 뭔가 이상하다? 울렁거린다? 아하, 오케이. Yes. 뭐냐면요. 여기 문이 있잖아요. 이게 딱 오차 없이 맞, 맞으면 이제 됐다, 이렇게 되겠지. 호호호호호호. 이 정도는 껌이죠. 트로피는 뭐지? 어쨌든 얘를 가지고 나가서 계단으로 쓰면 되겠죠? 아, 너무 크게 만들었나? 이거 너무 크게 만들었다. 아, 끼었어. 살려주세요. 또 뭐가 있을까? 여기는 어, 여기는 이 꽃병이 어딨어? 이건 뭐야? 아, 여러 단으로 생각해야 되네. 이거를 이렇게 해서 하면 꽃병이 생기는데 이 꽃병을 여기다가 입히면 되는 거죠? 됐어. 완벽.
그리고 뭐 하나 더 들고 가야겠네요. 나 혼자는 못 올라갈 것 같으니까. 들 수 있는 게 있나? 아, 있으면 안 되겠지. 있으면 저, 저, 저기를 그냥 가버리면 되니까. 근데 그냥 못 올라가는데? 음, 아, 큐브가 아니었구나. 야, 이거 쩐다. 와, 이거 대박이다, 진짜 게임. 아, 어쩌라는 거야. 됐어? 됐다. 아, 이상한 데서 시간 잡아먹었네. 오케이. 진짜요. 출구. 라면 여기를 이렇게 맞춰서 문을 만들어주면 되는데 어떻게 해야 각도가 맞을까? 일단은 제 생각에는 저 위로 올라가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냥도 되나? 이게 각도가 나오나? 안 나올 것 같지 않나요? 안 나왔나? 이게 조금 일단 직선이 되려면 이 각도 정도 돼야 되는데 그러려면 저 점프해서 올라가야 돼. 그냥 안 되고. 가지고 올 게 있었나? 여기? 가지고 올 수 있는 게? 시계? 야, 일로 와. 가자. 일 좀 하자. 너 일 좀 해줘야겠다. 문 된 거 아닌가요? 어? 아, 여기 문 저기가 있었어. 이것 봐. 와, 대박.
헉, 무서워. 이 게임을, 이 꿈을 만든 사람들에게 뒷 준비하는 공간 같은 거잖아요. 그죠? Lucid Dreaming?
Hello, my name is Doctor Glenn Pierce, and I'm just popping in to give you a quick update on where you are. We still don't know, but please keep moving forward, and hopefully you prefer frequent updates to being reminded that you are completely lost.
이게 무슨 말이지? 길을 잃었다는 걸 알려주기를 바랄지 모르겠다고? 내가 뭐 잘못됐다는 거를 말해주길 바란다는 걸까? 무슨 말일까요? 무슨 뜻이지? 이해를 못하겠어. 일단 나갑시다. 와, 이거 머리 나쁘면 하지도 못하겠다. 아, 뭐 물론 뭐 머리 쓰는 게임 진짜 재밌긴 한데 어렵다. 이거 되게 리얼하네요, 그래픽이. 아하, I know, I know. 아니야? 안 들어줘? 알았어. 건방진, 어? 왕체스. 어, 그러려면 왕체스를 하려면 여기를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너네 안 집어지니? 집어지는 게 없네? 이거 뭐야? 아, 아니구나. 아까 나 뭐 들고 다 놓고 온 거 있나요? 없죠. 그러면 딴 각도에서도 뭐가 있나? 아, 여기 있네. 호호호호. 호호호호. 관찰력이 좀 좋아야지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되게 헷갈리네. 그래서 약간 이게 쾌감이 느껴지는 그런 저기가 있어. 캬, 이걸 했다고? 이런 거. 오, 뒤에 길이네? 대박. 헉! 현장이야, 현장. 이런 부스를 하-, 만드는 곳인가 봐.
그럼 저 조그만 문이 달려있어. 무서워.
Hello, my name is Doctor Glenn Pierce, and we still can't find you. But you should now have access to a series of elevators that should trigger your subconscious to gradually wake you up. You should also find a variety of emergency exit signs that should lead you to them. Will all of this work?
일단 얘는 꿈에서 깨야 되는 게 목적 아니야?
Absolutely.
와, 근데 여기 이쁘다. 이게 막혀있나요? 여기? 그러네요. 문을 달아줘야겠죠? 그렇다면? 뭐를 문처럼 보이게 만들어야 되나? 어, 모르겠어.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달, 달이요? 달을 떼다가. 오, 맞아! 헉! 대박, 소름 끼쳐. 님들 이것 봐요.
Hello, my name is Doctor Glenn Pierce. In the event that this elevator does not wake you up, please don't interact with anything that strikes you as psychologically significant, as we will no longer have any way of controlling it. For example, if you see your parents, please punch them in the face as hard as you can and immediately run away.
예? 갑자기 페륜이요? 대박, 나 소름 끼쳤어. 방금 저기 그 달, 달 꺼집어냈을 때. 뭐 나올 것 같은 멘트 자꾸 하고 말이야. 그죠? 어, 깜짝이야. 어, <laughs> 이거 뭐야? 이어폰들. 저 어디로 가는 거죠? 저 어디로 끌고 가시는 거죠?
로딩창 이상해졌어. 띠디디디 띠디디디. Good morning. 네 시인데요, 새벽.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똑같아, 방이. 이게 꿈이 반복이 되는 거라 해야 되나? 다 눌러도. 멀쩡한 소다가 아니고 커지기 시작한다면? 그죠? 여기는 꿈 세계입니다. 뭐 여긴?
This is an automated message for all patients who attempted to use an alternate pathway to access the next phase of somnasculpt therapy but who have become trapped in a dream state paradox instead.
내가 그런가 보다.
Your decisions imply a failure of orientation, which reflects negatively on the standard orientation protocol. You will rectify this failure immediately.
왜 사람을 가지고 테스트하세요? 이게 뭐야? 다이어그램이래요. 큐레이터 only. 집을 수 있는 게 가지고 나올 수 있는 게 없는데 여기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뭐야. 얘는 약간 모자란 높이도 그냥 뛰어서 너무 좋아. 똑똑. 계세요? 아하. 어? 뭐지?
여기 뭐가 또, 오, 대박. 벽인 척 하는 게 있었어. 하나로는 못 올라가니까 두 개를 줬나봐. 주사위가 반으로 쪼개져 있네요. 큐비즘. 옆, 옆, 옆. 여기도 주사위가 있어. 그리고 봅시다. 헉, 뭐야? 나 갑자기 추락? 저 게임 여기까, 여기까지만 하면 안 될까요? 급격하게 무섭네? 아, 뭐야. 이거 뭐야? 무서워요. 저 무서워. 나 무서워! 이러다 다시 나가야 되나? 그런가 봐. 근데 여기서 주워서 나가야 되나 봐, 저거를. 뭐 튀어나오지만 않으면 돼. 아, 무서워. 야, 가자. 일로와. 오, 탈출한 걸로 쳐주네.
Professional tip: the average adult can only withstand three to five dreams per night.
난 평범하지 않다고.
Once this threshold is eclipsed by entering more dreams, your mind will suffer an explosive mental overload, reorienting you for the emergency exit protocol.
자, 여기도 이제 음료수 기계가 있으니까 망가뜨려 봅시다.
Please subject yourself to explosive mental overload.
폭발성 정신 과부하를. 저는 베이킹소다예요, 베이킹소다. 짱 쪼꼬매. 제가 마법으로 커지게 해보겠습니다. 짜잔. 오, 안에 들어있었네? 우와, 대박. 음료수 들어있었어. 몰랐네요. 우후. 하지만 이젠 텅 비어있지. 여기는 휘었는데? 왜, 왜 이래, 이게 맵이. 왜 이게 빙구 같아. 중 이 정도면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아, 짧어.
진짜 게임 잘 만들었다. 갑시다. 오, 주사위인 척하는 주사위 아닌 주사위 같은 그러네. Employees only. 여기는? 여기는 그냥 전시인가요? 길은 없고 이쪽으로 가야겠지? 자, 이제 통과를 해보라는 건가? 뭐 이거는? 우와, 대박. 짱 신기해요. 얘는 높이 조절만 할 수 있어요. 이것 봐요. 아, 이거 어렵다. 여기서부터 좀 어렵네. 아, 이렇게 하는 거네요. 대박.
Please note that a reluctance to volunteer for the risks associated with explosive mental overload implies a misunderstanding of all other solutions, all of which are far more traumatic and likelier to result in catastrophe. I am not capable of suboptimal suggestions. Please exit this dream as soon as possible.
빨리 나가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어. 뭐야 이거? 야, 이 너무 걸레짝처럼 흩어지는 거 아니니? 이건 뭐야 또? 우와, 와장창 했어. 여긴 특별한 게 없고. 이거 그냥 한 개씩 옮겨서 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치? 더 멀리, 더 멀리.
오케이, good. 뭐야, 이건? 헉, 여긴 어디야? 엘리베이터? 오! 헐, 대박. 연출 봐. 지렸다, 진짜. 어지고요. 뭔가 도제, 도전, 아, 화재 경보기 전문가. 감사합니다. 저런 도전과제도 주시고. 그러면 열심히 얘도 소화기도 눌러야지. 나 얘가 여기쯤에 있대. 나 되게 많이 엄청 거의 심연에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은데. 힐링 럭키?